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미안해. <laughs> 야, 잘 먹어야지. <laughs> 어쩌라고. 엄마, 너무 익어서 다 떨어져. 애기 손만 대면 떨어져. 여기 보이나요? 네, 먹어봐야지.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 설탕같이 진짜. 저 아래는 맹숭맹숭 했는데 와, 진짜 맛있네. 그리고 가물어야지 열매가 맛있긴 하더라고요. 콩나무가 엄청 커요. 자, 우리 집 정원입니다. 우리 집 정원. 어때요? 우리 집 정원. 우리 집 계곡. 이렇게 비닐이 씌워져 있던 애들을 다 걷어내서 이렇게 평탄화를 하려고 다 뚝을 다 허물었어요. 어제 열심히 허물었거든. 허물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촬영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까 메모리 정리하다가 어제 촬영한 거를 다 모르고 삭제를 싹 해버렸어요.
엄청 열심히 했는데 얘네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제초 매트를 깔고 이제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메모리가 내가 모르고 싹 지워버렸어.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얘 이렇게 깔아야 되는 거잖아, 언니. 이거랑 똑같아?
상관없어.
아, 그래? 그럼 이거 뒤집어 놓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 이거를. 그래? 응.
가. 거꾸로 가.
응.
나 이러다가 망했어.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게. 내가 더 하려고.
아, 그래?
봐봐, 괜찮아.
어. 됐어?
가위 안 갖고 왔어, 언니?
어? 이만하게, 이만. 됐지? 아니야, 좀 더 줘. 좀 더 달라고. 됐어.
나중에 하더라.
여기가 파였어. 그러니까는 한쪽 엉덩이는 올라가고 한쪽 엉덩이는 내려가니까 <laughs> 쓰러졌어.
뭐 어떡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너는?
야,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야, 기울기가.
언니 얘 손 봐, 얘. 손을, 어머, 어머.
나가자 그러는 거야.
응.
야, 못 나가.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아까 갔다 왔잖아. 못 나가.
야, 누우니까 팔로다가 여기 자꾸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 나 화나면 무서워.
이거 다 잘라야 되는구나. 이거 여기를 잘라야 되는구나, 여기. 이 속에 있는 거, 나무를.
속에 있는 거 다 죽었어. 걔네들 다 자른 거야. 다 죽었어, 이씨.
아, 그냥 얘 손을 베어버렸으면 좋겠어.
하,
그래, 갖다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종종. 잘 생각했네. 전화 잘했네.
했는데 모르고. 이거 했는데 먹어.
끝으로 가. 끝에까지 가야 돼. 끝에까지.
디귿자 못이 우리가 없어요. <laughs> 이거 사러 다시 나갔다 와야 돼요. 지금 딱 7시야. 그래야지 오늘 이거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차 시동 걸어놓을게.
어.
제발 좀. 일로 올려. 아, 여기가 부족하다, 여기가. 아, 씨, 안 보여. 보인다. 와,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근데 어찌됐든 평탄화 작업은 제초매트까지 완성했어요. 내일 아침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어제 8시 넘어서까지 요거 치냐고 안방같이 깨끗하게 해놨죠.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 다음 주에는 와서 이제 여기를 쳐야 돼요. 이 주위로 물통도 저 안쪽으로 갖다 놓고 주위로 다시 멀칭을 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그렇게 뽑는다고 했는데 뽑을 시간이 안 되네. 다음 주에 오면 얘네들 진짜 더 커서 야채들이 죽겠네. 아, 걱정입니다. 여기도 풀 뽑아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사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정말 힘듭니다. 시골 생활.
좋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도 하고 나면 뿌듯하고 하고 나면 또 기분, 몸도 힘들지만 뭔지 개운해지는 느낌이고 그러거든요. 그랬지. 화단도 지금 조성하고 있지. 저 혼자서 여기서 2년을 살았었거든요. 횡성에서. 그때는 또 잘 꾸몄는데 이제는 또 왔다 갔다 하니까 또 그게 체력이 안 되더라고요. 양쪽을 꾸며야 되니까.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끝났습니다.